와, 씨! 와, 이걸, 이걸 살아?
벌어야지.
살아야 하니까. 긴급 진압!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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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애만 캐먹고 내가 다 해놨는데. 그거 타봤자 죽는데 왜 나한테 안 죽고 엄한 애한테 죽는 거야, 쟤네는. 뭐야, 이건 또.
긴급 진압! 자칫하면
아우, 드디어 잡았네, 씨. 삼 킬 할 거 일 킬밖에 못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소방관도 카메라 다룰 일이 많답니다.
오케이.
바로 투입합니다.
와, 치감 없으니까 이 씨발 답이 없네. 아니, 치감을 삭제하고 그냥 힐량을 반으로 줄이라고요. 치감 없으니까 네가 어? 세상 다 가진 것 같지. 팀에 이지치 니지카 있으니까. 뭐야, 풀템 뭐야? 어? 아니, 미친놈이. 구니스, 구니스요. 어? 이지치 니지카니? 캐리 못해준 이터 잘못이다 이건. 그지? 나 이러면은 운석으로 갈 게 없는디? 암에 가라고. 나를 악마로 만드는군 이 새끼. 별 수 없다. 마치 칼다 같은 느낌이 불부로 갈게요.
걸작이라고.
그냥 배슈 가야겠다.
위협이 점점 줄어듭니다.
갈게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뚫지 못할 거예요.
야, 만만해? 에스텔이 만만해? 응? 에스텔이 만만하냐고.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버니스는 좀 만만할지도.
이 정도?
여긴 무슨 건물이죠?
앞으로 뚫기.
이제 한번
엄. 아이 미친놈들. 버니스 헤이즈 얘네들은 왜 죽은 거임? 재키가 뚫었다고? 재키가 뚫을 수가 없을 텐데. 아니 재키를 그 정도로 패놨으면 커버해준 거지. 이템인데 이템 재키를 안 막아줬다고 죽는 거야? 이게 당연이야? 재키한테 버니스 궁 맞고 방패돌진 받고 그랬으면은 할 만큼 한 거 아닌가? 내가 아델라도 맞고 재키도 맞고 둘 다 점프하고 순간이동하는 애를 에스텔 혼자서 둘 다 막았어야 됐다? 우리 팀 혈팩 뽑은 원딜 둘이 걔네한테 무조건 지기 때문에 내가 막았어야 됐다? 그럴 거면 그냥 원딜을 왜 해? 원딜 안 하는 게 맞지 않아? 뭐하러 원딜함? 어차피 사쿠와 재키한테 두 명 다 썰리는데 원딜 같은 거 할 이유가 있나? 쌍재면은 근데 쌍재를 녹여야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극딜 쌍재인데 투원딜한테 버텨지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아? 혈팩 원딜 원딜 둘이 때리는데 극딜 근딜이 안 죽는 게 말이 됨? 아 여기서 이게 맞았어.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서 방패 돌진을 해? 피했네. 재키가 뒤로 뒤로 점프를 뛰었는데 씨야. 뒤로 점프 뛴 재키한테 죽는 거 이거 맞아? 봐봐. 심지어 나이트 포크도 빠졌어 아델라. 그리고 버니스 공 튕기고 있어. 아델라 뒤로 블링크 썼어.
할 수 있겠네.
<laughs> 피 차는 거 씨발.
어디가?
피 차는 거 씨.
봐, 이거 스턴 아무도 안 맞았고 빡 때렸는데 와, 이게 맞냐?
좋은 결겠지.
아, 이게 맞아? 근데 캐릭 성능이 이게 맞아? 이거는 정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이게 맞아 진짜? 말이 안 돼. 이건 아니야. 아무리 봐도. 치감이 있어도 죽었을 것 같은데 이런?
시간이
와, 그냥?
시간이
저판 버니스야? 아니 이건 버니스 잠깐만 볼게. 황야의별이 그 카우보이 모자가 있었는지 한번, 한번 볼게. 아니었네. 애초에 카우보이 모자가 아니었어 얘. 채팅으로 브리핑 했어야 됐다. 근데 브리핑을 했어도 과연 얘네들이 치감이 없으니까 우리가 투혈팩이지만 치감이 없으니까 재키를 못 잡겠다라고 생각을 했을까? 나라도 생각 안 했을 것 같아. 이거 템 차이가 그냥 넘사였음. 이거 그냥 재키 설계 미스야. 님블디론 탓을 하자. 이게 맞아. 이판 가네신의 간결 이르러 불려서 약치감으론 감당이 안 됐을 거다. 한번 볼까? 보면은 가넷이 간결이 없는데? 간결 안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 게임을 이기는 유일한 해답이 뭐냐면 내가 여기서 아델라를 안 봐. 여기서 아델라를 안 보고 아델라 마크를 안 하고 갑자기 여기서 재키를 한 대 때려. 봐. 여기서 내가 갑자기 뒤로 빠져가지고 궁을 재키를 맞춰. 그러면 치감이 몇 초 동안 묻냐? 치감이 사 초 동안 묻어. 그래서 그 사 초 안에 재키를 죽이는 거야. 근데 사 초 동안 피해 파는 거 보면은 치감이 있어도 안 죽었을 것 같긴 해. 에스텔이 왜 뚫어대냐고? 왜 뚫어대긴 아델라 있으니까 뚫어야 되지, 씨. 야, 재키 아델라 둘 다 위험한데 둘 중 하나는 내가 마크해야지. 그래서 아델라 뒤로 블링크 뺐잖아. 내가 물어가지고. 이거 블링크 얘 안 물고 뒤로 빠졌다? 그럼 아델라가 궁 쓰고 블링크 써가지고 얘네 죽었어. 이거는 내가 한 게 맞아 진짜. 이거는 들어가는 게 무조건 맞았고 확정이지 거지. 야, 확정이지 이 정도면은. 오히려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야, 여기서 아델라를 안 보고 아델라가 앞으로 프리하게 들어오도록 심지어 castling 있는 상태에서 castling 있고 궁 있는 아델라가 프리하게 들어와가지고 블링크 쓰면서 우리 원딜 뚜벅이 원딜 버니스 죽이도록 놔둔다? vs 아델라를 밀어내고 재키 사코아밖에 없는 재키 우리 혈팩 원딜이 잡아주길 바란다. 블링크 썼을 때 돌아오는 거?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딱 그거야. 그, 그게 유일한 방법이었는데 내가 이 미래를 알고 있었다고 쳐. 내가 닥터 스트레인지야. 내가 수많은 미래를 봤어. 그래서 그 수많은 미래 중에 지는 경우에서 딱 하나, 우리 투열팩 원딜이 재키 피흡을 견디지 못했다. 왜지? 치감이 없었구나. 그래가지고 아, 내가 다시 돌아왔어. 에코궁 써서 돌아왔어. 돌아와가지고 아, 내가 이번에는 미래를 바꿀 것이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갑자기 재키를 봐. 재키 가네 쪽을 봐. 물론 아델라는 castling이 있어서 언제든 궁을 쓰고 들어올 수 있지만 그래도 재키를 봐. 재키를 봐서 재키한테 치감을 맞추는 거야. 그랬으면은 미래가 달라지긴 했겠지.